한남동티비에서는 선취매 및 시세조작, 허위 과장 광고를 근절하고 비상장 주식을 결코 다루지 않습니다. 사칭에 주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차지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두산 에너빌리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 지금 며칠째 계속 하락을 맞이하고 있는데요. 차트 분석을 통해 명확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앞에서부터 봤을 때 이렇게 하락 채널 안에 갇혀 있었던 두산 에너빌리티인데요. 지금은 이 하락 채널을 뚫어내고 다시금 상승 채널을 만들어냈습니다. 채널이라는 게 위에 한번 맞았으면 밑에도 한번 맞는 게 정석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 채널 하단 올 때까지는 매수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채널 하단 왔을 때 다시금 매수 받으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고점과 저점 이렇게 피보나치 연결했을 때 제일 중요한 게 이 삼팔이 라인 가격으로 치면 만 구천사백 원을 넘냐 못 넘냐, 이게 굉장히 중요했었는데요. 현재 보시면은 채널 상단 그리고 만 구천사백 원 확실히 돌파하고 다시 내려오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에는 이 삼팔이 다음 레벨 이만 천육백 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현재 두산 에너빌리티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는 조금 죄송한 얘기지만 신규 진입자 입장에서 봤을 때 이렇게 두산 에너빌리티 가격 내려와 준다 라고 하면은 굉장히 좋은 상황이고요. 더 낮은 가격에 사야 더 높은 수익률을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만 더 내려오시는 거 기다리시면 되겠고요. 현재 두산 에너빌리티 나는 지금 가지고 있는데 마이너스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딱 물타는 지점 알려드릴 테니까 여기서 물 타시고 그 다음 라인 제가 말씀드렸던 이만 천육백 원에 일부 매도하셔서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최근 하락 구간 자세히 보면은 고점과 다음 고점 이렇게 연결하고 저점 연결하면 그 안에서 또 하락 채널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어, 하락 패턴을 봤을 때 충분히 반등 올만한 자리에서 크게 반등 와주고 다시금 가격 올려주고 내려가고 이렇게 상승 하락 이렇게 반복되면서 내려오기 때문에 다음에 저점 왔을 때 분명히 강하게 올라간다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일직선으로 내려가는 거는 저점을 깨겠다 이런 얘기지만 이렇게 반등 주면서 내려온다는 거는 저점을 깨지 않고 다시금 올리겠다는 신호니까 저점 왔을 때 매수 준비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 나는 완전 바닥에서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나는 완전 고점에서 팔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저 차지혁과 상담하셔서 매수, 매도하시면 되겠는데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칠 번 입력하신 다음에 문자 보내주시면 두산 에너빌리티 좋은 매수가 그리고 고점 왔을 때 매도 신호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두산 에너빌리티 매수까지는 조금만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되겠고요. 그 사이에 다른 종목들로 충분히 수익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숫자 칠 번 입력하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매수 종목 그리고 매수 가격 그리고 매도 가격까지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차트 분석이 확실히 끝난 종목 위주로 추천을 드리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와이랩 같은 경우에 제가 영상으로도 찍어 드렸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 영상 보시면 되고요. 매수 근거로는 한 시간봉 알에스아이가 이렇게 점차 올라오는 상승 divergence 만들어졌고요. 앞에 있는 매물대 한번 먹는 상승 나와 주었습니다. 이때 바로 들어가는 것보다 눌림목에 들어가야 되는데요. 다시 한번 문자 내용 보면 매수 근거 영 점 육이팔 반등자리 이렇게 적어놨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상승 divergence 완성됐고 앞에 있는 매물대 먹는 상승 나와 주었으면 이 상승 바닥에서부터 고점까지 피보나치 찍어서 영 점 육이팔 자리에서 매수 추천드렸고요. 그러면 매도는 어떻게 잡아드렸냐? 첫 번째 파동 기준으로 일 점 육이팔 배 매도 라인 잡아드렸고요. 이미 일 차 익절 완료하셨습니다. 나머지 반은 이 점 육이팔 여기에다 걸어놓으라 말씀드렸었는데요. 현재 영상 찍는 날짜 팔월 칠일 기준으로 지금 채널 확실히 이탈해서 올라가고 있고요. 이러한 상승세면 이 차 익절가까지 무난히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수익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딱 기막힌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 이렇게 숫자 칠 번만 입력하시면 돈 되는 정보 바로바로 보내드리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다시 두산 에너빌리티 돌아와서 지금 아주 쉬운 채널 패턴으로 가기 때문에 이거는 못 먹으면 너무 아까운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늦지 않게 연락 주시면 좋은 매수가 딱 바닥에서 잡아드릴 테니까 늦기 전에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시간 두산 에너빌리티 알아보았는데요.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